오늘은 이 코사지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는 돈을 하나도 안 들었어요. 에, 재료를 살려면은 상당히 리본도 사야 되고 리본 테이프를 사야 되는데 상당히 큰 돈도 들어가는데, 저는 생활 속에서 찾아보니까 이게 망사예요. 이게 망사 부분이기 때문에 숨도 안 죽고 한 것 같잖아요. 이게 항상 삼백육십 일 살아 있어요. 이렇게 그런 부분이 장점이에요. 이 망사들은. 예, 이 모양도 이렇게 한번 해봤고 또 이런 모양도 한번 해봤는데요. 오늘은 이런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예, 할 때는 재료로 할 때는 이 양파, 우리가 생활 속에서 늘 볼 수 있는 양파망이거든요. 근데 그 양파망으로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만들어졌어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예, 직각은 재단을 할 때는 칠 센티미터하고 그냥 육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 이렇게 칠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았어요. 이렇게 해서 가위로 어, 다섯 장, 여덟 장 정도는 가장자리에 다섯 장, 가운데에 석 장 하면은 여덟 장 정도만 잘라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접고 또 두 번 접고, 바느질은 이 귀퉁이에서 이쪽에서 이쪽으로만 듬성듬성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저처럼. 망사라서 바느질도 잘 돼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바늘만 있으면 돼요. 실하고. 이렇게 있잖아요. 네, 이쪽에서 저쪽으로 한번 듬성듬성 한 서너 번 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봐봤어요. 이렇게 돌려. 돌려서 이 모양이 나오죠. 이렇게 돌리면. 그러고 나서 이 밑부분을 잘라요. 그럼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. 그래서 음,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가 됐죠.
이 부분을 순서대로 이렇게 모을게요. 여기와 여기 사이를 통과해 볼게요. 이렇게 하나, 네, 통과했죠? 또 통과해 볼까요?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다 됐어요. 됐죠? 그래서 묶어요. 묶으세요. 네, 묶으면 되는 거예요. 묶고 묶어서 정리해 주세요. 네, 묶으면 다섯 잎사귀가 나죠? 꽃잎 다섯, 다섯 개가 돼요. 여기다가 꽃잎 세 개짜리 꽃잎 세 개 제가 미리 해놨는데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일, 이 층으로 한번 교대해 주세요. 이렇게 얹은 데에다가 다시 한번 또 해보세요. 그러면서 마주 보세요. 이렇게 일, 이 단으로 이렇게 교체해 가면서 빈자리 구석구석 튀겨주면은 네, 둘이 바늘로 맞물려서 해보세요. 처음엔 다섯 개, 나중에는 세 개. 그 다음에 모양을 자리 잡아주시고 자리 잡고 나면 이렇게 예쁜 모양들이 나와요. 네. 그러고 나서 가운데 부분은 액세서리 열매 부분인데요. 꽃봉오리는 있는 거, 자기 집에 돌아다니는 거, 안 쓰는 거, 고장난 거 그런 거 있으면 액세서리로 이런 포인트 주는 부분에다가 활용해 보세요.
모양이 되죠? 이렇게 예쁜 꽃들이 나와요. 그리고 나면 이 뒷부분에 이 침이 있죠. 여기가 이렇게 대주면 이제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코사지 하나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. 이런 것들이 이런 꽃에 이렇게 달아주면 이쁘죠? 응. 여러분들도 버리지 마시고, 아, 이런 데다가 꼭 활용을 해보면 좋겠네요. 네. 여러분도 기회가 주어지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, 감사해요.